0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h분의가 되겠고요. f 한 다음에 1 더하기 h라고 하는 것에 빼기 f 한 다음에 1 했더니 얘가 존재한다라고 했습니다. 0이면이라고 했고요. 이때 limit 한 다음에 x가 1로 다가가는 이때의 fx라고 하는 것과 x f1은 어떻다?
같다.
같다라고 했습니다. 맞아 틀려?
맞아요.
상호이 맞니?
네.
네, 맞습니다. 자, 하나 더 얘기할게요. 이게 곧 뭐를 의미하는 거냐면요. 이게 곧 f'1을 말하시는 겁니다. f'1이라고 하는 것이 x는 1에서의 미분계수가 0으로서 존재, 그러니까 x는 1에서 연속이다를 말하시는 겁니다. 당연한 겁니다. 니은 가겠습니다. 궁금해. 이거 맞은 사람. 종주 맞았니?
틀렸어요.
틀렸어요. 상훈이 이거 맞았니?
틀렸어요.
틀렸어요. 그럼 물어볼 사람 없나?
제가 찍어볼게요. 이것의 답은 3번입니다.
3번입니까?
아닌가 봐요.
아닙니다. <laughs> 아, 되게 재밌다니까요, 진짜로. 되게 재밌어요. 아, 이렇게 중요한 거를 하는데 애들이 요 정도밖에 안 왔어? 아, 진짜 엄청 중요한 건데 진짜. 이 친구들.
쌤, 그럼 저희 이번 시간은 숙제할까요?
아예 아니에요. 자, 얘들아, 이것이면 이것이다. 맞아 틀려?
맞아요.
맞아.
맞아요.
네.
나 불렀니?
이요? 아니요?
어. 얘가 곧 뭐를 말하는 거야? f prime 1을 말하는 거야.
1.
F prime 1이라고 하는 것이 는 0으로서 존재한다 라고 했어. 그렇다면 이거는 f prime 1이 존재하기 때문에 된다라는 얘기예요. 자, 얘들아 물어보자.
이거 맞을까 틀릴까? 자, 보세요. 자, 얘들아, 바라보세요. 바라보세요. 바라보세요.
안 돼요.
안 돼요.
돼요?
우선 이건 됩니다. 자, 파란 색깔 맞을까요? 틀릴까요? 자, 생각하세요.
안 돼요.
생각하세요.
안 돼, 안 돼.
확실한가요?
네.
그럼 반례를 들어주시죠.
네? 네. 돼요.
되나요?
안 돼요.
아무 말이 없습니다. fx라고만 돼 있어. 함수 fx가 라고만 돼 있어요.
몰라요. 아니요? 아니에요? 돼요.
그렇다면 얘는 안 됩니다. 안 돼요.
왜요?
설명해 드릴게요. 이게 곧 뭐를 말하는 거냐면 얘 잘 봐. 얘가 2h라고 돼 있고 얘가 f1 더하기 h라고 하는 것에 마이너스 f1 마이너스 h야. 그치? 근데 너희 생각해봐. 이것에 대한 반례를 이렇게 생각하세요. Fx를 가지고 절대값 x 마이너스 1이라고 생각하세요. 이거 만족합니다. 맞죠? 그런데 이거는 만족하지 않아요. 이거는 1에서의 미분계수가 0이다란 말이고, 이거는 왼쪽에서 오는 거와 오른쪽에서 오는 게 이게 실제로 0이다. 이게 뭘 말하는 건지를 잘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자, 이 절대값 x-1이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그려져요. 여기 가운데가 얼마야? 1인 거야. 그리고 나서 여기를 기준으로 h만큼 빠지고 h만큼 더해진 이때의 함수값, 이때의 함수값. 그런데 이 h만큼 더해지고 h만큼 빼진, 그리고 여기를 살짝 바꿔주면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 얘는 두 점 사이의 평균 변화율로서 1 플러스 h에서 1 마이너스 h를 뭐했다?
땡.
뺐다라고 볼 수 있겠고, 그러면 그 얘기가 무슨 말이냐면 1 마이너스 h, f1 마이너스 h, 1 플러스 h, f1 플러스 h, 1 마이너스 h, f1 플러스 h, 아 미안, 1 마이너스 h, f1 마이너스 h, 1 플러스 h, f1 플러스 h. 근데 이 h의 값이 어때? 서로 같아요. 여기가 같다면 이때의 기울기는 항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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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이 돼요.
0.
그 얘기야.
근데 여기를 보시면 알겠지만 얘는 곧 미분계수를 말하는 겁니다. 미분계수가 0이다라는 말하고는 틀려요. 다르다는 얘기죠. 근데 이것도 사실 어디가 어디를 살짝 바꿔놓으면은 이게 맞다가 참인 명제가 돼버리냐면 미분 가능한 함수다라고 하잖아. 얘하고 얘하고가 완전히 필요 충분 조건이 돼버려요. 왔다리 갔다리 가는 게 그냥 가능해. 뭐라고 한다면 미분 가능한 함수다. 맨 처음에 조건이 여기 문제에 나와 있잖아. 함수 fx다 라고 나와 있는 그 문제하고 미분 가능한 함수다 그 말 한마디가 적혀 있으면 얘는 앞뒤로가 완전히 필요 충분 조건이에요. 달라진다고요. 가능하시죠? 그래서 어쨌든 니은은 이것이다 라는 것은 맞다가 되는 거고요. 디귿 갑니다. 디귿이 사실 fx는 절대값 x-1일 때 라고 나와 있고요. 여기다가 대입하시면 0 되는 거 맞아 틀려?
맞아요.
맞다가 되는 거죠. 예, 이거 말해주고 싶었어요. 근데 너희 그런 거 궁금하지 않니? 그러면 선생님이 그러셨잖아요. 뭐라고 했냐면요. 내가 했던 말 중에서 나 이 말 한 적 있어. 뭐라고 했었냐면 분모 0으로 가는 거 확인했니? 1절. 그러면 여기가 원래 지금 2h였으니까 맞죠? 분모 0으로 가는 거 확인했니? 1절 맞죠? 그런 다음에 괄호 안에 뺄셈이 얼마야? 2h니까 여기 있죠? 그러면 오른쪽 위에서의 미분계수니까 f'1을 말하는 거다. f'1이 0이다 이면 f'1이 0이다 이거 같은 거 아닌가요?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거 있잖아. 이거는요, 미분 가능한 함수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을 때 쓸 수 있는 거야. 그게 없으면 쓸 수 없는 거예요. 알겠죠? 근데 정말 얘 정의를 묻고 그렇게 심도 있게 조금 더 그 기본을 묻는 문제가 나온다면 이렇게도 나올 수 있습니다. 정말 어렵게 낸 문제예요. 근데 그걸 가지고 학교에서 많이 꽈서 냈던, 그리고 요새도 자주 나와요. 가끔 이제 학교에서들 이런 것들로 이제 꽈서 내는 문제들이라서 한번 지금은 경험 삼아 한번을 해보시고. 자, 70번 보시면 fx 더하기 y라고 하는 것이 fx 더하기 fy 더하기 2xy 마이너스 1 이렇게 돼 있는데요.
내가 이 문제 풀 때 풀어가는 방법이 우선은 로피탈 이용할 수 있다라고 했었죠. 로피탈 너희 설명했었잖아요. 그쵸? 로피탈의 정리. 로피탈의 정리가 성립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인 전제 조건은 뭐야? 뭐죠? 기본적으로 뭐 깔고 가야 돼?
미분, 미분 가능하다?
아니.
XY 함수?
로피탈의 정리를 기본적으로 깔고 가기 위해서는 무슨 꼴이다?
0분의 0.
0분의 0꼴 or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무한대
자, 어쨌든 자, 얘들아, f'0의 값을 구하라라는 게 문제였습니다. 그런데요, 우선은 이거를 로피탈의 정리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라는 얘기인데요. 그렇게 사용하기 위해서 여기 있는 이 식을 딱 바라보는 순간 뭐 이용해서 풀까요? 저번 시간에 뭐 편미분 이용해서도 풀어봤고요. 아니면은 정석대로도 풀어봤고요. 뭐 이용해서 풀까요?
둘 다예요.
네, 둘 다 갑시다. F'x라고 하는 것을 풀어가는 과정을 우리가 둘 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는요, 이 정석풀이로 갑니다. limit 한 다음에 h가 0으로 갔을 때 h분의 정석풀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그 정의대로 가시는 겁니다. H분의 fx 더하기 h 마이너스 fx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겠고요. 여기다가 그대로 fx 더하기 h 대신에 얼마를 집어넣는다? Fx, fh, 2xh 마이너스 1. 그러니까 남는 것이 fh 더하기 2xh 마이너스 1 이렇게 남겠죠. 여기까지 가능하시죠? 자, 그러면 여기까지 알고 있는 사실이고 <clears throat> 그러면 너희가 하고 싶은 것은 얘를 가지고 우선은 묶어내시면 이렇게 묶는 순간 얘는 2x가 남겠고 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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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라고 묶는 순간 얘는 앞에 거는 2x, 그 다음 건 h분의 fh 마이너스 1이 된다 라는 것까지 알 수 있습니다. 가능? 그런데 여기다 생각해보세요. 0, 0, 0, 0, 0, 0 다 집어넣으시면 x 대신에 y 대신에 그러면 f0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가 나와?
마이너스
2. 그냥 1 나오잖니?
어,
f0이 1 나오죠? 맞지?
네.
f0이 1 이렇게 나오니까 여기다가 그대로 f0이라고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가능? 그러면 이게 곧 뭐를 말하는 거냐면 f'0을 말하시는 거기 때문에 얘가 f'0을 말한다라는 얘기는 아, 선생님 얘는 2x 더하기 f'0을 말하시는군요. 어떤 것이 f'(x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나오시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되시면 너희가 할 거 얘를 가지고 여기다가 뭐 집어넣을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집어넣으시니까 자, 여기는 limit x라고 하는 것이 어디로 간다? 1로 간다. x제곱 얼마? 마이너스 1분의 그 다음 fx 그 다음 마이너스
F prime.
얼마? f prime x니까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f prime 0 이렇게 되는 거죠.
2x f prime
가능? 자, 이렇게 되는 것이 얘가 얼마라고? 14라고요. 맞니? 자, 그러면 여기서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여기다가 집어넣어 볼게요. F0이 얼마라고 알고 있어?
1
1이라고 알고 있죠. 이것뿐만 아니라 F1이라고 하는 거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하나는 1, 하나는 0, 하나는 1, 하나는 0. 1, 0 집어넣으시니까 여기는 사라지겠고요. 그러면 여기서는 F0이 1이라고 그랬고요. 사라지겠고요. F1은 F1이다? 남는 게 없네요. 그쵸? 그렇게 되면 자, 분모 0으로 가는 거 확인했고요. 분자 어디로 가야 된다?
0
0으로 가셔야겠죠. 대입하시면 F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F prime 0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로 한다?
0.
0으로 가셔야 된다라는 얘기야. 맞니? 맞아.
네.
자, 그러면 우리 f prime 0이라고 하는 것 이것 대신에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뭘 집어넣을 수 있어? F1 마이너스 2를 집어넣을 수 있죠. 맞아, 아니야?
네.
자, 그러면 이것을 가지고 여기다가 집어넣은 식이 보이니? 보여? 보여? 어떻게 보여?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랑 fx 마이너스 f1 따로.
그렇죠. 여기서는 F1을 빼준 식이 있고요. 그 다음 마이너스 2x 플러스 2 이렇게 쓸 수가 있게 됩니다. 가능하시죠? 그러면 이렇게 두 개 묶고 이렇게 두 개 묶으면 앞에 있는 것은 보이시죠? 뭐 0분의 0꼴 이면서 얘가 분모 0으로 가고 있습니다. 괄호 안에 뺄셈이 분모에 있습니다. 오른쪽 위에서의 미분계수. 그 형태를 맞춰주시려면 x라고 하는 것이 1로 가신다. 자, 여기서 x 플러스 1 앞으로 하나 빼내시고 그러면서 여기가 x 마이너스 1분의 fx 마이너스 f1 거기서 빼기 여기는 얼마? x 플러스 1분의 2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가능. 자, 1 대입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2분의 1 곱하기 얘가 뭐야? f prime 1. 여기가 얼마?
1.
빼기 1. 자, f prime 1이라고 하는 것은 얼마라고 알고 있니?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그러면 우리 알고 있는 사실은 아, 얘가 14라는 거 알고 있네요.
4가
얘가 14인 거 알고 있네요. 얘 넘겨주면 15에다가 얘 f prime 1이 얼마다?
30?
30. F prime 1은 30. F prime 0 구하고 싶습니다. 근데 자, 보시면 알겠지만 이 f prime x라고 하는 것은 2x 더하기 약간 상수, 이만큼의 상수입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가지고 뭐 k라고 두셔도 괜찮다라는 얘기죠. 그러면 여기다가 만약에 1을 대입하시게 되면 1 대입하면 2 더하기 k가 얼마란 얘기인데? 30이란 얘기니까 k는 얼마다? 28이란 얘기다 라는 얘기고요. K가 28이란 얘기는 이때의 f prime 0의 값은 얼마다?
28.
이렇게 나옵니다. 가능하시죠? 가능. 자, 얘들아, 그래서 첫 번째는 뭐 이렇게 보여주는 게 이제 정석풀이라면, 두 번째 풀이는 편미분 얘기를 했던 건데, 그 편미분은 뭘 이용한다라고 했었어? 처음부터 뭐 한다? 이렇게 푸는 게 이제 정석풀이. 두 번째 풀이는 이제 편미분. 뭐에 대해서 미분하시고 뭐는 0 대입?
Y에 대해서
그렇죠. y에 대해서 미분하시고 y는 0 대입. 편한 대로 하세요. 자, 이거 보세요. 얘를 가지고 y에 대해서 먼저 미분할 f prime x 더하기 y
는
는 y에 대해서 미분.
f prime x가 아니라 0.
야이.
그게 아니라 1, 1, 1, 1. 1.
뭘 1이야 이 자식아.
0이에요?
0이지.
왜요?
Fx는 x에 대한 식이니까 y에 대해서 미분하면 0이지.
오케이, 오케이.
Y에 대해서 미분해봐. 0 더하기 f prime y 더하기 몇 x?
0 더하기 y 2x
2x.
마이너스 1 써줘야 돼요?
그렇죠.
없앴죠?
없어져야죠. 여기까지 가능. 그럼 여기다가 이제 뭘 대입할 거냐면 y 대신에 0 대입한다라고 돼버리는 거니까 f prime x라고 하는 것이 얼마가 나와버린다라고 했을 때 f prime 0이라고 하는 것에 더하기 몇 x?
2x.
2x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f'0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어차피 어떤 상수값이다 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고요. 이것을 가지고 여기다가 집어넣어주는 형태, 여기서부터 가는 건 똑같기 때문에, 그쵸? 풀어가는 방법은 아까 전에 f'x가 2x 더하기 blah blah 이렇게 나오는 그 형태를 찾아내는 방법, 그쵸? 그 찾아내는 방법이 이거를 뭘로? 그쵸? 이렇게 도함수의 정의로서 풀어가는 방법, 그리고 편미분 이용해서 풀어가는 방법, 둘 중에 편한 대로 하시면 된다 라는 얘기. 자, 우리 항등식이라고 하시죠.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하는 등식을 항등식이라고 얘기를 한다면 얘가 어떤 실수 x를 대입하더라도 성립한다. 이러한 표현도 항등식이지만 그러한 표현조차 없어도 얘가 항등식이라는 게 있습니다. 어떤 것들이 있었냐면요. 예를 들어서 곱셈 공식. 뭐 x 더하기 y는 제곱을 했더니 x 더하기 y에 대한 제곱은 x제곱 플러스 2xy 더하기 y제곱이다. 이렇다면 x, y에 대한 아무거나 집어넣어도 이 식이 성립하는 게 맞잖아요.
어이구야.
그래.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이 항등식은 아무 말이 없더라도 항등식이 되는 애들이 한 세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곱셈 공식이 있다면 그것에 대한 역과정 뭐도 있겠어? 그렇죠. 인수분해 공식도 역시나 얘도 항등식입니다. 그럼 인수분해 공식 말고도 하나가 더 있는데요. 세 번째가 검산식입니다. 이 나눗셈에서 우리 검산식이라고 해서 해본 적 있죠? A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B로 나눴을 때 몫이 Q이고 나머지가 R이다라고 한다면 A라고 하는 것을 쓸 때 BQ라고 하는 것의 나머지 R이다 이렇게 쓰시고, 이때 다항식의 나눗셈이라면 이 나누는 그 개수보다 이 나머지가 차수가 더 어떻게 돼야 된다? 낮아야 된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렇게 알고 있을 때 이것도 역시나 무슨 식이다? 항등식이다 라는 얘기인데요. 하나 더 갑니다. 항등식을 가지고 미분 하시면 그래도 역시 항상 성립하는 항등식이 됩니다. 이게 이 필수 14번을 풀어가는 제일 중요한 키포인트입니다. 이때뿐만 아니고 나중에도 많이 쓸 겁니다. 항등식은 미분해도 항등식이 된다. 자, 그래서 필수 14번에 1번 문제를 풀어가는 데 있잖아. 자, 문제 보세요. X에 대한 세제곱에다가 더하기 ax에 대한 제곱에다가 더하기 b라고 하는 것을 뭐라고 그랬어? x-2에 대한 제곱으로 뭐 하도록? 나누어 떨어지도록. 왠지 이거 고3 1학년 때 배웠던 나머지정리 기억나지 않니? 그쵸? 그 나머지정리는 여기가 몇 차식일 때? 이렇게 1차식일 때 그 나머지를 어떻게 구한다? 2를 가지고 대입한다. 걔는 0 된다라고 했어. 나누어 떨어진다면. 근데 이것이 제곱이다 라고 했을 때 이때 검산식 먼저 한번 세워볼 건데요. 검산식 세워봅시다. 자, x에 대한 세제곱이라고 하는 것에 더하기 ax에 대한 제곱이라고 하는 것에 더하기 b 했더니 x-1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제곱 나누어 떨어진다라고 했기 때문에 그냥 qx 써주시면 됩니다. 하는 가능하시죠? x-2네요. 가능하시죠? 자, 그러면 여기다가 너희는 뭘 이 대입해 볼 생각을 하는 거야.
X는
그렇지, 이 대입해 볼 생각. 이 대입해도 가능했던 이유는 이것도 역시 항등식이었기 때문이죠. 2를 가지고 대입하는 순간 여기는 얼마가 되는데? 8 더하기 4a 더하기 b는 0 이렇게 되는 거고요.
I
그러면 식 하나 나왔습니다. 하나의 식은 어떻게 찾느냐? 이거를 가지고 미분하더라도 무슨 식이다? 항등식이다. 자, 얘 미분하겠습니다. 몇 x제곱?
3x 3x
3x제곱 더하기 2ax는, 자, 이거는 그렇죠, 곱의 미분법이죠.
2
앞에 거 미분 x-1 px x-1에 왜 자꾸 1이야? 제곱 q prime x 이렇게 두시는 거죠. 가능. 그러면 여기다가 2를 대입하시니까 12라고 하는 것에 더하기 4a라고 하는 것이 2를 대입하시면 좌라랑장장 지워지시고 있고, 그러면 집어 넣으시니까 0 된다. a는 얼마다?
마이너스 3
a가 마3이니까 마3 마3 12,
4
b는 4. 정답은 그래서 a는 마3 b는 4. 가능. 네, 이런 겁니다. 제일 중요한 건 항등식을 미분해도 항등식이다. 아, 저런 얘기. 자, 그 다음 갑니다. 2번 갑니다. 자, x에 대한 10제곱에 마이너스 1이라고 했는데요. 이것을 x-1에 대한 제곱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구하라 라고 했는데요. 자, 2차식으로 나눴기 때문에 나머지는 몇 차 이하의 다항식?
2차
1차 이하의, 그렇죠, 다항식이라고 두셔야겠죠. Ax 더하기 b라고 잡겠습니다. 그러면 이 ax 더하기 b가 되도록 잡는다라는 얘기는 이렇게 가능하시겠고요. 그러면 여기서 나오는 식 얘도 한 번 더 미분한 식 잡아봅시다. X의 몇 x?
11
9제곱은 2의 x-1 qx 더하기, 이번엔 앞에 있는 것은 뭐 해주시고 그대로 두시고 q prime x a가 된다. 가능. 그럼 여기다가 a를 1 대입하시면 자라랑장장 지워지겠고 1 대입하시면 0은 얼마?
1 더하기
그렇죠. 여기다가 1 대입하시면 자라랑장장 지워지고 a는 얼마? 10 이렇게 됩니다. a가 10이니까 b는 얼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10. 정답은 10x 마이너스 10.